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파이썬 개정판 13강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118페이지부터 있는 input 함수와 자료형 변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은 어떠한 입력을 받고 어떠한 처리를 한 뒤 이 처리 결과를 출력해서 보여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때 입력과 출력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구현하게 됩니다. 오늘은 프로그램의 입력 방법 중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표준 입력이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표준 입력이라는 것을 받을 때는 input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지금 코드를 보시게 되면 소문자로 시작하니까 snake case, 그리고 뒤에 괄호 열고 닫고가 있으니까 함수입니다. 그래서 input 함수라는 것을 활용해서 표준 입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드를 입력할 때 만들어지는 자동 완성 기능을 보시면 보실 수 있겠지만 이 input이라는 함수의 괄호 안에는 프롬프트라는 문자열을 입력합니다. 이 프롬프트라는 것은 입력을 요청하는 문자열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예를 들어서 입력해주세요 라는 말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화면과 같이 꺾은 괄호 3개를 활용해서 사용자에게 입력을 요청하는 이러한 메시지가 바로 프롬프트입니다. 이런 것을 활용을 해서 input 함수를 만들어주게 되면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코드를 실행하면 첫 번째 줄은 주석이라 무시될 것이고 두 번째 줄에 input 함수가 실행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줄의 input 함수에서는 입력을 요청하는 문자열, 즉 프롬프트에 입력해주세요 라는 문자열이 들어있기 때문에 입력을 요청하기 위해서 이 입력해주세요 라는 문자열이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이 일시적으로 멈추게 되는데요. 이는 사용자의 입력을 대기하는 것입니다. 마우스 커서를 이쪽에다가 옮기고 한번 hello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사용자의 입력을 받기 때문에 다음 줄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 줄에서도 마찬가지로 input 함수가 있는데요. input 함수가 실행되면서 입력을 요청하는 문자열, 즉 프롬프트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기 위해 일시 정지합니다. 여기에도 제가 마찬가지로 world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며 더 이상 코드의 내용이 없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종료됩니다. 이처럼 input 함수를 활용하면 사용자에게 프롬프트를 출력하고 입력을 받기 위해 일시 정지하고 입력을 받으면 계속해서 코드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력한 내용은 어디 갔을까요? 현재 코드에서는 입력을 받는 input 함수만 있고 이를 출력하거나 변수에 저장하는 코드가 따로 없기 때문에 입력받은 내용이 그대로 사라져 버립니다. 이 input 함수 같은 경우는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았을 때 이 함수 호출을 입력했던 부분 전체가 입력된 것으로 바뀝니다. 지금 우리가 오른쪽에서 hello라고 입력을 했다라고 치면 이 input 함수 전체가 hello라는 문자열로 변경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에서도 world라고 입력하면 이 input 함수 전체가 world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이를 출력하려면 print 함수로 감싸면 되고요. 변수에 넣고 싶다면 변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input 함수를 활용한 코드로 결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input 함수를 print 함수로 감싸면 입력을 받고 그 입력된 값을 곧바로 출력할 수 있을 것이고, input 함수를 입력받고 변수에 넣은 뒤 변수를 출력하면 이 입력받은 값을 마찬가지로 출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위의 코드와 아래 코드는 입력을 받아서 입력을 곧바로 출력하는 코드입니다. 한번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코드를 실행하고 hello라고 입력하면 hello라고 곧바로 출력하고 그 다음 input 함수로 넘어가고, 여기에다가 world를 입력하면 이 world를 변수에 저장하고 곧바로 또 출력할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이렇게 함수를 실행했을 때 함수의 결과로 나오는 값을 전문적인 용어로 return 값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지금 당장은 이 용어를 기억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후에 많이 나올 용어이기 때문에 미리 그냥 눈도장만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이 input 함수로 입력받은 값이 어떠한 자료형을 갖는지 타입 함수를 활용해서 출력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실행하고 hello라고 입력을 하면 hello라는 값과 이 자료형인 문자열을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이어서 코드를 더 실행하고 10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input 함수는 무조건 문자열을 결과로 냅니다. 따라서 10이라는 숫자로 보이는 결과를 넣어도 그 자료형은 문자열인 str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true와 false 같은 bool값을 넣어도 이 입력은 무조건 문자열로 구성되기 때문에 str이라는 자료형이 나오게 됩니다. input 함수의 결과는 무조건 문자열로 나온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력을 문자열로만 받을 수 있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로부터 두 개의 숫자를 입력받고 이를 더해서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라고 해봅시다. 숫자를 하나 입력을 받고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 입력해서 받을게요. 그리고 숫자 2를 입력을 받고 이 두 개를 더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코드를 실행해서 보면 우리가 10이라는 숫자를 입력을 해도 20이라는 숫자를 입력해도 결과적으로 a와 b에는 문자열이 들어갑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에서 저 덧셈 기호가 문자열 연결 연산자로 동작해서 1020이라는 결과를 출력합니다. 만약 이 입력받은 변수 a와 b를 숫자로서 활용하고 싶다면 숫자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숫자로 변환할 때는 int라는 함수와 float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사용합니다.
int 함수는 정수로 변환을 할 수 있게 해주고요. float 함수는 부동소수점으로 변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두 함수의 괄호 안에는 해당 자료형으로 변환될 수 있는 숫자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int 52라고 입력한다든지 아니면 float 52.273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interactive shell에서 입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Interactive shell에서 지금 화면과 같이 52라고 문자열을 입력하면 한 줄의 코드를 간단하게 결과로 보여줘서 지금 화면처럼 나오는데요. 52 양쪽에 따옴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52라는 것은 문자열이라는 뜻인데요. 만약에 이 녀석을 int 함수로 감싸서 실행하게 되면 이번에는 그냥 52라고 출력합니다. 따옴표가 없기 때문에 이건 숫자로 변환되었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float 함수에다가 52를 넣어주시게 되면 52.0이라는 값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방금 숫자를 더하는 프로그램을 변경해 본다면 a에다가 다시 int로 변경된 a 값을 넣고 b에다가 다시 int로 변경된 b 값을 넣어서 실행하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코드를 실행하면 첫 번째 숫자에다가 10을 넣고 두 번째 숫자에다가 20을 넣으면 30을 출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int 함수와 float 함수는 사용할 때 value error라는 오류를 굉장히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이 value error라는 것은 해당 숫자로 변환될 수 없는 문자열을 입력했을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자열 hello라는 것을 int 함수로 변환하게 되면 이걸 뭘로 바꿔야 될지 애매하죠. 따라서 이런 코드가 작성되었을 때 이 value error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마찬가지로 int 함수인데 52.273 같은 부동소수점을 넣게 되면 이거는 정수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value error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현재 코드도 실행해 봤을 때 int 함수로 변환되기 때문에 52.273 같은 문자열을 입력하고 실행하면 저 변환이 일어나는 단계에서 value error가 발생해서 프로그램이 중단됩니다. 그래서 뭐 int보다는 float으로 변환을 하는 것이 더 좋을 텐데요. 중요한 것은 이 int 함수와 float 함수를 사용해서 문자열을 숫자로 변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int 함수와 float 함수까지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문자열을 숫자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대로 숫자를 문자열로 변환하는 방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숫자를 문자열로 변환할 때는 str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활용합니다. str이라는 함수를 활용해서 괄호 안에다가 숫자라든지 다른 자료형을 넣게 되면 이 다른 자료형을 문자열로 변환해 줍니다. 그래서 한번 요 녀석도 출력을 해보고 타입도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하면 입력을 받고 뭐 50이랑 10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변환이 쭉 일어난 다음에 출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처럼 출력되는 결과를 볼 수 있고요.
숫자로 변경했어도 다시 str 함수로 문자열로 변경하면 문자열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str 함수로 다른 자료형을 문자열로 변환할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input 함수, int 함수, float 함수, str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갑자기 함수를 많이 살펴봤지만 그렇게 복잡한 함수들은 아니기 때문에 쉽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